전기차도 불날까 봐 무서워서 못 사는데 하이브리드? 괜찮겠어요? 하이브리드 차가 유지비가 싸고 조용하고 잔고장이 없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그렇게 좋다면서 하이브리드 차를 사는 거를 망설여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제가 말씀드릴 이 이야기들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은 여태까지 속고 계셨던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아마 하이브리드 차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가솔린 차보다 비싸서 연비로 뽑아 먹으려면 몇 년이 걸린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차라고 했을 때 일반 내연기관보다 하이브리드 차가 기본 300, 400만 원이 더 비쌉니다. 그 이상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우리가 이게 왜 비싸냐부터 알아봐야 됩니다. 하이브리드는 내연기관차보다 부품이 더 들어갑니다. 가장 크게 전기 모터랑 배터리가 들어가죠. 그게 들어감으로써 저속 구간에서 모터만으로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연비가 저렴해진다라는 기술력이 들어간 거죠. 그럼 이게 비싼 건가요? 아니면 값어치가 더 있는 건가요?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말을 편하게 비싸다고 하는 거지, 비싸다라는 표현을 쓸 때는 보통 저기는 1,000원인데 여기는 2,000원이야, 이럴 때 좀 비싸다라고 하고, 그리고 어떤 용도나 가치에 맞지 않을 때 비싸다라고 느끼잖아요. 핸드폰이 요즘에는 막 100만 원, 200만 원씩 하지만 이게 막 비싸져가지고 막 1,000만 원, 2,000만 원까지 가버리면 아무리 필요해도 비싸다는 느낌이 들겠죠. 그리고 차라는 건요, 이게 현금성 재산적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 살 때의 생각도 하지만 팔 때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현재 중고 시세로 봤을 때 하이브리드와 내연기관의 중고 시세 차이가 하이브리드가 더 비쌉니다. 그렇다라는 건 팔 때 당연히 하이브리드가 더 많이 받는다는 뜻이겠죠. 하이브리드 차를 비싸게 샀다 쳐도 그 가치가 나중에 팔 때 또 보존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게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옵션이 적은 차와 많은 차를 살 때 많은 차가 가격을 더 주고 사게 되죠. 그렇지만 팔 때 옵션이 적은 차보다 많은 차를 더 받으시게 되잖아요. 이런 옵션 차이로도 금액 차이가 나는데 그냥 일반 차량과 기술이 더 들어간 차량을 비교한다면 이건 더 당연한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싸다라는 말은 잘못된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이 하이브리드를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연비로 뽑아 먹으려면 몇 년이 걸린다라는 얘기가 말도 안 되는 이론이 돼버리는 거예요. 오히려 값을 더 주고 샀지만 그 가치가 보존이 되면서 연비까지 좋다라는 그런 완벽한 차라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비교를 할 거면 제가 이 다음에 말씀드릴 내연기관차와의 어떤 수리비에 대해서 계산적으로 따져보는 게 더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리 비용이 가솔린 차보다 하이브리드가 비싸다, 이런 말들을 또 많이 하는데요. 가장 큰 게 이 배터리죠. 배터리 가격이 한번 나가게 되면 어마어마한 비용이 나온다고 합니다. 1,000만 원이 나오네, 차값이 나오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요. 여러분, 하이브리드 배터리 교체 비용 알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 예를 들어서 K5 15년식 하이브리드 기준에 말씀을 드리면은 오토큐 기준에 배터리 교체 비용이 한 600에서 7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리퍼나 뭐 재생산을 하게 되면은 반가격 정도인 한 200, 300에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엔진 같은 경우는 교환 비용을 또 오토큐 기준으로 잡으면은 엔진 교체 비용이 한 300에서 400만 원 정도 갑니다. 그러면 뭐 두 배 차이가 나는 거죠. 야, 이렇게 많이 난다고? 뭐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마. 그런데요, 제가 15년 동안 이 업을 하면서 수천 수만 대의 차를 판매를 해봤지만 엔진을 교체해 본 적은 이 세 손가락 안에 꼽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배터리를 교체한 적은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너는 운이 좋았다, 너가 경험이 부족한 거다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제가 할 말은 없습니다만, 여러분, 온라인 세상과 현실 세상과는 정말 완전 반대입니다. 모 기사에 보면요, 엔진 수명을 60만 킬로까지 탈 수 있다고까지 만들었다고 합니다. 하이브리드 배터리 관련된 기사를 보면요, 배터리 수명이 20만 마일까지는 사용 가능하다라는 기사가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자동차 엔진이나 하이브리드 배터리 같은 이런 주요 부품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그렇게 쉽게 고장나는 부품이 아닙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얘기들이 실제로 일어날 확률이 희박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사람의 심리가 아, 이거 좋더라 라는 얘기보다 이거 안 좋으니까 조심해라 라는 얘기에 더 심리적으로 자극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의 본성을 건드리는 그런 어그로성 기사나 영상들이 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정말 비교해 봐야 할 건 뭐냐면요, 고장날 확률이 적은 거를 생각하기보다 실제로 차를 타면서 발생하게 되는 정비 비용이나 유지 비용 같은 거를 오히려 더 비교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교환하게 되는 대표적인 소모품 비용을 정식 서비스 센터 기준으로 한번 알려봐 드릴까 하는데요. 엔진 오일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는 10에서 13만 원, 그리고 가솔린 같은 경우는 8에서 12만 원이 들어갑니다. 에어컨 필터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기준 15,000원에서 3만 원이 들어가고요. 가솔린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에어 클리너 같은 경우는 2만 원에서 4만 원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가솔린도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는 12만 원에서 18만 원까지 들어가고요. 가솔린 모델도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이 외에도 뭐 수만 가지의 소모품들이 있지만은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차량의 뭐 수리 비용이나 정비 비용이 크게 부담될 만큼 차이 나는 정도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하이브리드 차를 타고 계신 분과 내연기관 차를 타고 계신 분 중에 뭐 생각이 좀 다르다 하시는 분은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좀 제가 참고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영상이나 이런 댓글 같은 데 보니까 감가방어에 대해서 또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팰리세이드 그리고 카니발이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가 됐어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전기차를 막 보급하려고 하면서 오히려 각광을 받는 게 하이브리드 차가 됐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24년도에 작년도에도 신차로 현재 하이브리드 차를 막 생산을 합니다. 수요가 많아졌기 때문에 신차도 생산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라는 거는 수요가 많아졌다는 건 가격 방어가 잘 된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그리고 지금 궁금하시면요, 엔카나 K카 같은 데 들어가서 내연기관하고 똑같은 스펙으로 놓고 하이브리드랑 가격 차이를 한번 보세요. 아마 하이브리드가 더 비싸게 돼 있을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요즘 수출이 많이 나가잖아요. 방금 말씀드린 팰리세이드 그리고 카니발 이 하이브리드 모델이 신차가보다 막 500만 원, 1000만 원씩 비싸게 가지고 갑니다.
어쨌든 전기차가 지금 본격적으로 좀 장려를 하고 판매하게 하면서 하이브리드가 지금 오히려 역으로 좀 각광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저는 약간 생각이 어쨌든 연비 때문에 하이브리드를 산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이게 전기차를 안 사고 하이브리드가 더 각광받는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전기차 같은 경우는 사람들의 인식 속에 장점보다는 단점이 엄청나게 부각이 돼 있어요. 사회적으로. 그래서 너 같은 경우도 전기차 아무리 싸도 염려를 하잖아. 불이 날까, 그리고 충전소 문제 이런 것들. 근데 그런 거를 다 말끔하게 해결해 주는 게 뭐야? 대체 방안이 하이브리드다.
하이브리드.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를 막 사게끔 막 사람들을 이렇게 막 모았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사람들이 아, 이거 좀 문제가 많을 것 같은데 하면서 뭐 비슷한 거 괜찮은 거 없나? 보다 보니까 하이브리드를 보게 되는 거지.
어쨌든 하이브리드도 지금 많이 파셨을 거 아니에요. 혹시 하이브리드를 사가시고 아, 이거 좀 별론 것 같아요 하고 막 연락이 왔던 적은 없었나요?
이게 제가 저 좋게 보이고 뭐 팔아먹으려고 전혀 그런 마음 아닙니다. 저한테 뭐 안 사셔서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제가 15년 동안 이 일을 했는데요. 하이브리드 차 산 사람들은 진짜 단 한 번도 전화가 다시 오지 않아요. 뭐가 고장이 났네요. 생각보다 뭐가 아니네요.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솔직히 개인적으로 하이브리드 차를 좋아합니다. 저한테 이런 데이터들이 있기 때문에. 어때? 내 얘기 들어보니까 하이브리드 사고 싶지?